경제가 발달되면서 물질 만능에 휩쓸리기 쉬운 국민 정신을 지키기 위하여 정신문화연구원을 개원했습니다. 비록 경제는 풍요하다 하더라도 정신이 가난할 때 역사는 병드는 것이라고 강조하는 박 대통령께서는 많은 학자들에게 이곳을 개방했습니다. 새마을운동과 중화학 등으로 잘 살게 된 이 나라의 영광을 그 옛날 허기진 허리띠 졸라매고 이강산을 지키기 위해 억울하고 장렬하게 숨진 선녀들과도 함께 나누며 그 거룩한 정기 길이 후손에 복되게 하려고 정성 다하신 박정희 대통령. 천구백칠십팔 년 박 대통령께서는 자연보호 헌장을 제정 선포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께서는 우리가 자연의 은혜로움과 소중함에 눈을 돌리고 온 국민이 자발적으로 자연보호 운동을 벌이게 된 것은 지극히 다행한 일이라고 말하고, 오늘 우리가 국민적 슬기를 모아 제정 선포하는 자연보호 헌장은 앞으로 우리 모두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야 할 산 행동지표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산림녹화 십 개년 계획을 세우고 전국토를 푸르게 가꾸어 나무 대통령으로 불리운 박정희 대통령. 그 자연사랑의 깊은 정은 푸른 나무 가지마다 뿌리마다 깃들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박 대통령께서는 그동안 경제적 여유가 없어 시행을 늦추어오던 의료보험법을 제정 공포했습니다. 약 이백십만 명이 국가보조에 의하여 의료 혜택을 받게 되었는데 생활 능력이 없는 보호 대상자 전원과 저소득자를 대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도서지방과 산간오지의 취약지역에는 병원선과 순회 진료반을 운영했습니다. 박 대통령께서 이토록 적극적인 의료보호제도를 실시하게 된 배후에는 당시의 큰 영예인 박근혜 새마음 봉사단 총재의 수차의 간절한 건의가 있었는데, 박근혜 총재는 이미 칠십오 년 십이월부터 서울 북아현동의 새마음 종합병원과 한방병원을 운영하여 하루 사천여 명 이상의 환자가 이 병원에서 무료 혹은 실비로 진료를 받고 있었으며, 장님, 지체 부자유자 등등 백팔십칠 명이 건강을 회복하는 기적을 낳았던 것입니다. 목을 갈듯 몸을 갈고 마음을 닦아서 결에 의해 애태우던 수많은 나날들은 역사의 뒤안길까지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원이라고는 없는 우리나라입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멀고 가까운 이웃나라들과의 우의를 돈독하게 함으로써 조국 근대화의 지름길을 찾으려고 노심초사했습니다. 리브케 대통령의 초청으로 독일을 방문하는 박 대통령 내외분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공식 방문을 하게 된 박 대통령 내외분을 맞은 리브케 대통령은 환영사에서 박정희 대통령의 방독은 양국의 우호 관계에 새로운 계기를 마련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박 대통령께서는 도착 성명을 통해서 두 나라만이 겪는 고통과 고민을 종식시키기 위하여 보다 깊은 이해와 긴밀한 협력을 기대한다고 답사했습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 내외분은 베를린 시의 공산 장벽을 시찰했습니다. 포츠담 광장에서 동서로 갈라놓은 이 장벽을 둘러본 박정희 대통령은 마치 북한을 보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동독을 탈출하다 사살된 영령들의 자유기념비에 헌화하고 명복을 빌었습니다.